안녕하세요 꽃님들, 다육길 618의 낭낭입니다. 지난날 잘들 계셨나요? 다육길 618은 평화롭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적심한 친구들 분해 안 치는 작업을 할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네, 이 아이가 쌍두였거든요. 쌍두였는데 요 두 개만 나온 게 아니라 이렇게 두 개가 또 나왔어요. 처음부터 이렇게 네 개를 만들 생각은 아니었고요. 처음에 적심을 해놓고 보니까 밑에 목대도 굵고 잎장도 많아서 한 번 더 적심을 하게 되었어요. 그 적심하는 영상 먼저 보여드리고, 네, 이 아이들 심어주는 거 보여드릴게요.
두 눈에 나의 사랑을 담으러 가요. 내 맘의 행복이 오늘부터 채워지길, 며칠째 비가 그치길 나는 기다렸죠. 오늘에서야 내 맘 전하러 가요. 사랑한다는 말 흔한 말이지만 오늘 하루를 위해서 아껴둔 말이죠. 그대가 예쁜 미소를 지을 때마다 서둘러 말하고 싶었지만 참아왔죠. 비온 뒤 개인 날이라 더욱 선명해요. 오늘 그대는.
보셨죠? 네, 처음부터 <laughs> 두 번을 적심을 하겠다는 마음을 먹은 건 아니었답니다. 그럼 자, 요 아이들을 심어 줄 건데요. 간단해요. 이 뭐 꽃님들도 다 아실 거예요. 분갈이도 네, 본인들이 다 잘 하시고 네, 자기 취향에 맞게 또 환경에 맞게 또 다 하시잖아요. 근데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요렇게 화분을 보일까요? 네, 이렇게 보일까요? 네. 저는 풀분에다가 심어 줄 거예요. 간혹 이렇게 창 키우시는 꽃님들은 다 아시는데 간혹 오셔서 말씀을 하셔요. 왜 도자기 분에 심지 않느냐고 하시는데, 도자기 분에는 국민이들 이렇게 1년에 한 번씩 분갈이 하지 않아도 되는 아이들을 심어주고 있고요. 이 창들은 보통 많으면 1년에 두 번도 분갈이를 해줘야 해서 네, 힘이 듭니다. 들고 있는 게. 그래서 저는 이것저것 다 따졌을 때 좀 편안하고 모양은 조금 안 예뻐도 편안한, 제가 편안한 네, 풀분을 선택해서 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용토를 넣을 건데요. 이렇게 용토도 꽃님들도 이렇게 각자 취향에 맞게 환경에 맞게 다들 이렇게 섞어서 쓰시잖아요. 저도 이렇게 다육길 환경에 맞게 이것저것 섞고 비율을 맞추고 실험을 통해서 만들어 놓은 용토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몇 가지는 아직도 실험 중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가까이 놓고 할게요. 이 간단한 걸 왜 소개하느냐, 왜 영상에 올리느냐 그러시면 꽃님들 하시는 방법들도 다 있으실 거예요. 근데 다육길의 낙랑은 어떻게 심더라 그냥 가볍게 한번 봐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흙을 올렸어요. 조금 더 올릴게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약간 언덕이 지게 제가 용토를 올려놨어요. 이 아이들 요 밑에 부분이 여기 위에 닿아서 뿌리를 빨리 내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런 식으로 아이들 뿌리 내릴 때는 이런 식으로 심거든요. 그리고 여기 위에 복토를 먼저 할게요. 저는 씻은 그러니까 소립 마사를 쓰고 있는데요. 여기 이 분보다 큰 분은 씻은 중립 마사를 쓰고 있어요. 자, 위에 부분은 남겨두고, 자, 이 아이를 심을까요? 얼굴 예쁘죠? 보이시나요? 네. 여기 끝이 잘, 뒤에 적심된 부분이 잘 말랐거든요. 그러면 요렇게 올려져서 조금 고정을 시킵니다. 짠! 끝났어요. 엄청 간단하죠? 네. 요렇게 간단한 거니까 제가 준비된 아이들 거 다 심어줘 볼게요. 조금만 지루해도 참아주세요. 자, 요렇게. 이 방법으로 심고 계시는 분들도 꽤 많으실 거예요. 워낙 잘 알려진 방법이고, 또 요렇게 했을 때 뿌리가 조금 더 잘 나는 것 같아요. 이게 기분 탓일 수는 있는데 요렇게 해서 올릴게요. 자, 됐습니다. 잘 말랐죠? 네. 자, 이 아이들은 이렇게 한 열흘 정도 두면 뿌리가 나올 거예요. 그러고 나면 저는 저면을 할 거고요. 이렇게 심어준 친구들은 열흘 후에 저면을 하고, 여기 밑에 여기 아이는 보이시나요? 이 밑에 아이는 제가 지금 이제 저면을 좀 할 거예요. 물 공급이 좀 돼야 아이들이 싹이 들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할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심을게요.
사실 제가 이렇게 두 번 적심을 해서 아래에 뿌리도 없고, 위에 지금 뚜껑도 없는, 이 머리도 없는 상황에 아이를 심어 보기에는 처음이거든요. 근데 방금 이렇게 보다가 잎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 잎이 아까워서 또 잎을 떼놨습니다. 요거는 잎꽂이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복토를 하고, 뿌리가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활착이 분갈이를 할 때 이런 식으로 좀 해주시면 뿌리가 조금 더 빠르게 활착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언덕으로 올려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치마 펼치듯이 해놓으시면 조금 더 빨리 활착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잘 마른 부분을 밑으로 놓고 이렇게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다려 볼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한 열흘쯤 후에 혹시 요 위에 아이들 이제 머리 눈곱이 튀기 시작하면 영상으로 잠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기도 할게요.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조금 있다가 다시 심기로 하고요. 보이시죠? 이렇게 옮길까요? 네. 이 아이 그때 이벤트 했었잖아요. 이름을 지어주세요 했던 몇 가지 이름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또 선별을 하고 거기서 우리 다육길 618 회원님들께 투표를 했어요. 투표를 해서 박빙이었어요. 한 표 차이로. 네, 010-6299-24땡땡 분께서 보내주신 로지로 할게요. 이 아이는 이제부터 로지입니다. 그분이 문자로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장밋빛에, 그러니까 발그레한 그 빛이 희망적인 뜻이래요. 근데 이 아이들의 색이 발그레한 장미와 어울린다고 생각하셨대요. 그래서 로지로 보내주셨거든요. 이 아이 이름은 이제 로지로 결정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분께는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두 가지 상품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제가 택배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어요. 앞으로 더 더워지겠죠. 꽃님들의 건강도 다육이들의 건강도 잘 챙기는 그런 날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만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